날이 추워지면 진짜 사람도 같이 쪼그라드는 것 같아요. 요즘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이불이 딸 꼭 안고 <laughs> 안아주려고 그래요. 근데 이불 안이 따뜻한 게 좋은 줄만 알았는데 병원 가보니까 그냥 따뜻한 걸 좋아해서가 아니더라고요. 몸이 너무 놀래서 그런 거래요, 겨울엔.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요. 우리 나이쯤 되면 겨울이 진짜 조심해야 할 계절이래요. 특히 아침엔. 기온이 뚝 떨어지면 혈관이 갑자기 꽉 조이면서 혈압이 막 오르고 그러다 뇌졸중도 올 수 있다네요. 그냥 추운 게 아니라 위험한 추위래요. 실제로요, 작년 겨울에 우리 이웃 김 여사님도 화장실에서 쓰러지셨어요. 새벽에 볼일 보러 일어나셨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대요. 혈압이 확 올라서 그랬다더라고요. 그 얘기 듣고 저도 진짜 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새벽에는 절대 안 나가요. 아침약 먹고 한 열 시쯤 햇살 들어오면 슬슬 움직여요. 그리고요, 겨울에 혈압 재보면 늘 평소보다 조금씩 더 높게 나오더라고요. 선생님 말로는 기온이 일 도 떨어질 때마다 혈압도 서서히 올라간대요. 그러니까 아침엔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. 갑자기 추운데 나가거나 찬물로 세수하거나 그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. 그리고 감기도 무시하면 안 돼요. 감기야 늘 있는 거라 생각했는데 요즘은 감기에서 시작해서 폐렴으로 가는 경우가 많대요. 노인은 특히요. 한 번 폐렴 오면 병원비도 무섭고 회복도 쉽지가 않아요. 작년에 저랑 같은 교회 다니는 정 집사님도 독감에서 폐렴으로 넘어가서 한 달을 입원하셨어요. 체중도 훅 빠지고 나중에 겨우겨우 회복하셨다니까요. 그래서 말인데요. 폐렴구균 백신 그거 꼭 맞으세요. 나라에서요, 육십오 세 넘으면 무료로 놔줘요. 저도 작년에 동네 보건소 가서 맞고 왔는데 주사 한 방 맞고 나니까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. 어디서 어떻게 맞는지는요, 제가 밑에 설명란에다가 링크 달아둘게요. 궁금하시면 그거 보시면 돼요.
아, 그리고 독감 주사도 절대 빼먹지 마세요. 요즘은 애들 감기도 무섭잖아요. 손주들 콜록콜록 하면서 오는 거 귀엽다고 얼싸 안았다가 저만 큰일 났잖아요. 그게 다 제가 겪어봐서 아는 거예요. 아유. 그리고요, 진짜 무서운 게 있어요. 낙상이에요, 낙상. 빙판길 진짜 조심해야 해요. 저 작년 겨울에 마트 앞에서 발 한 번 헛디뎠다가 고관절에 금이 갔잖아요. 앉지도 못하고 일주일을 누워만 있었어요. 병원 침대 위에서 아, 나이 들면 뼈 하나가 인생을 바꾼다, 이 생각만 계속했어요. 겨울에 넘어지면요, 걷는 것도 무섭고 의욕도 뚝 떨어지고 아픈 데 많아지면 마음까지 무너져요. 그래서 눈 오면 무조건 지팡이 들고 나가고 바닥 보고 조심조심 다녀야 해요. 가방 대신 배낭 메고 손은 꼭 주머니에서 빼고 다니세요. 혹시라도 넘어지면 손으로 받쳐야 하니까요. 아, 그리고 요즘은 몸보다 마음이 더 시린 날이 많아요. 이상하게 겨울만 되면 괜히 서글퍼지고 눈만 와도 예전 생각나고 그래요. 혼자 사는 친구는 그러더라고요. 요즘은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안 하고 살 때가 많다고. 그 얘기 들으니까 아, 나도 가끔 그러더라고요. 햇빛도 잘 안 들고 나갈 일도 없고 텔레비전만 보고 있으니 마음이 자꾸 처져요. 그래서 저도 일부러 산책 나가요. 추워도 십 분만 걷고 들어오면 기분이 달라요. 저녁에는 손주 사진 보면서 혼자 웃고 전화도 자주 걸고요. 마음도요, 운동처럼 돌봐야 되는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녹슬어요. 혹시라도 요즘 유난히 가라앉고 아무한테도 말하기 어려우시면요, 저 혼자 얘기하는 것 같지만 도움 받을 수 있는 거 정말 많아요. 노인 정신건강 상담 전화 일오칠칠에 공일구구라고 있어요. 전문 상담사분들이 조용히 들어주시고 연결도 도와준대요. 어디에 전화해야 할지, 어디 가면 되는지 모르겠다면요, 제가 밑에 설명란에다가 링크랑 전화번호 정리해 둘게요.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눌러보세요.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. 도움받는 건 약한 게 아니잖아요. 우리 나이쯤 되면. 그게 지혜예요.
아참, 그리고 피부요. 요즘 얼마나 가려운지 제가 등 긁느라 혼자 요가를 해요. 무슨 도마뱀처럼 벽에 등을 문지르고 있어요. 웃기죠? 겨울엔 습도도 낮고 피부도 마르고 물로 씻으면 더 건조해진대요. 그래서 목욕할 때는 뜨거운 물 피하고 유아용 비누 쓰고 보습제는 욕실에서 바로 발라야 돼요. 물기 닦고 나서 바르면 소용없대요. 그러니까 욕실 안에서 물기 있을 때 바르세요. 이건 의사 선생님이 두 번이나 강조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겨울엔 혈압 조심, 감기 조심, 미끄럼 조심, 마음 조심, 그리고 가려움까지. 몸도 챙기고 마음도 챙기고 따뜻하게 입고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. 봄 되면 다시 공원에서 만나요, 우리. 그땐 햇살 따뜻한 데 앉아서 같이 귤 까먹어요. 오늘 얘기 혹시라도 마음에 남는 부분 있으셨다면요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살짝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건강 얘기, 따뜻한 얘기들 같이 나눌 수 있어요. 혹시 생각나시는 분 있으시면 댓글도 남겨주시고요. 우리끼리 이렇게라도 얘기 나누면 그게 또 참 힘이 되거든요. 그럼 오늘도 따뜻한 하루 되세요. 저는 이만.